요한복음 10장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봅니다. 요한복음 10장은 총 42절까지 있습니다. 요한복음 10장의 제목은 세 종류의 목자입니다. 요한복음 10장을 좀 더 쉽게 정리하기 위해서 두 개의 문단으로 정리하여 보았습니다. 첫 번째 문단 1절에서 21절, 양과 목자들과의 관계. 두 번째 문단 22절에서 42절, 수전절의 예수님. 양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? 양은 사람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동물의 세계를 빗대어 믿음의 세계에 펼쳐져 있는 사람들의 영적 상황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. 증거 9절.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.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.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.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. 양을 두고 시대마다 삼파전이 벌어져 왔습니다. 요한복음 10장에서도 초림 때의 종교 유대교에도 삼파전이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이 비유를 곡식으로 말하면 알곡과 쭉정이 그리고 가라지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세 종류의 곡식들을 이끄는 목자 역시 세 부류였다는 것입니다. 곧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와 이리 목자입니다. 첫째는 선한 목자, 예수님입니다. 하늘의 하나님께 말씀을 직접 받아서 하늘의 말씀을 전하는 참 목자가 되신 예수님을 선한 목자라 하신 것입니다. 성경 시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기록되었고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는 나는 선한 목자라고 예수님도 자신에 대하여 밝히셨습니다. 두 번째는 삯꾼 목자, 고라와 발람과 가인입니다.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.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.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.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. 이들은 삯을 위하여 목회를 하는 목자들을 말합니다. 쉽게 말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 사역을 하다가 결국은 패역을 했다는 표현을 보면 하나님을 거역했고 멸망을 받았다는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이리 목자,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입니다. 참고 9절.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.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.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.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 팔에 우편 눈에 임하리니 그 팔이 아주 마르고 그 우편 눈이 아주 어두우리라. 아담 때에는 아담과 가인과 아벨이 나옵니다. 아담은 주의 동산에서 동산지기로서 사역을 하다가 미혹받아 쫓겨났고 가인 역시 제사 지내는 사역자이었으나 악한 자에게 속하여 살인까지 하였습니다. 그러나 아벨은 순교를 하였습니다. 이와 같이 또 초림 때를 살펴보면 예수님보다 먼저 온 자는 절도요 강도라고 하셨으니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의 목자들은 이미 모두 삯꾼 아니면 강도이리로 변질되어 있는 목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.
예수님께서 시대마다의 목자 구분을 할 수 있도록 말씀하신 것은 마지막 때에도 역시 세 종류의 목자들로 말미암아 세 종류의 사람들로 나누어지기 때문이겠지요. 양들도 선한 목자를 알고 따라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립시다. 이렇게 요한복음 10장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요한복음 11장의 핵심 내용 부활에 대하여 정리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